이번 달에도 자산 현황을 공유해 보겠습니다. 벌써 이천이십오 년의 사분의 일이 지나갔는데 매달 월급을 모으고 모아 자산을 정리하고 있습니다. 먼저 주식은 국내 주식 천이백육십오만 원, 아이에스에이 천팔백이십팔만 원, 연금저축펀드 육백십오만 원으로 총 삼천칠백팔만 원입니다. 채권은 이제 영 원이고 당분간 추가 매수할 계획은 없지만 상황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. 현금은 씨엠에이 오천팔십이만 원, 주택청약 삼백이십팔만 원으로 총 오천사백십만 원입니다. 정리하자면 주식 삼천칠백팔만 원, 채권 영 원, 현금 오천사백십만 원으로 총 자산은 구천백십팔만 원입니다. 지난달 구천이백이십사만 원에서 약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제가 매달 이렇게 자산을 정리할 수 있는 이유는 단순한 관리 방식 덕분입니다. 정리하는데 십 분도 안 걸리고 실제로는 오 분이면 끝납니다. 은행이랑 증권사 앱에서 잔액만 확인하면 되니까요. 이렇게 기록해두면 자산의 변화를 쉽게 파악할 수 있어서 여러분도 꼭 자산 현황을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달에도 큐큐큐를 매수했습니다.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매달 이백만 원씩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는데 이제 일 년 일 개월째이네요. 올해 삼월까지 나스닥이 부진해서 성과가 조금 아쉽긴 했지만 작년 십이월이 비교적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월급이 들어오면 바로 투자합니다. 많이 올랐든 떨어졌든 투자 시점을 고민하지 않고 월급날 아침에 증권사 계좌로 돈을 옮긴 뒤 바로 매수합니다. 처음에는 호가 아래 걸어두기도 했는데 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지금은 그냥 시장가로 매수하고 있습니다. 어차피 장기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할 계획이라 하루 이틀 가격 차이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. 목표는 최소한 아이에스에이 만기까지 삼 년간 유지하는 것이고 이후에는 직투, 어, 해외 직투로 전환할지 고민 중입니다. 연금저축펀드는 당분간 매수를 멈추기로 했습니다. 매달 오십만 원씩 넣는 게 부담이 커서 기본적인 생활까지 희생하는 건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. 연금 개시까지 약 삼십 년이 남았으니 조금 더 여유롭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. 다만 연말에 세액공제 혜택을 고려해서 한꺼번에 넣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자산현황을 정리해봤습니다. 매달 자산을 기록하는 것이 돈을 모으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